신받을 사람은 아니에요.
네.
신받을 사람은 아닌데 아파서 어디 가면 신 받아야 된다, 신 받아야 된다, 신 받아야 된다, 신 받아야 된다. 이 사람이 단점은 기가 얇다. 기가 얇아서 좀 흔들리고 흔들리고 그러는데 제자길로는 안 가도 된다. 그렇게 말씀 주셔.
사실 저희가 그렇게 이야기를 들으면은 일반적으로 신을 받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
네. 예.
그러면
근데 신병하고 조상병이 있다고 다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프로테이지가 차야지만, 프로테이지가 이만큼 고, 중, 저로 따졌을 때 고에서 최고로 올라가라는 사람들은 단 몇 프로, 그런 사람들은 신의 길을 가야 되지만 그 밑으로 있는 사람들은 촉이 빠르죠. 그런데 촉만 좋을 뿐이지 제자감은 아니다, 그렇게 얘기해 주셔. 제자로 가야 되는 운명이라는 것은 선생님들을 만나서 상담을 해봐야죠.
단군!